안녕하십니까, 김준영입니다. 해피데이 6.25 새생명축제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동지들의 친애하는 위대한 영도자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명령하신 해피데이 6.25 영적 고지를 점령하라! 점령하라오! 점령하라! 전도 그거이 할 수 있지비. 그럼 전도 하면 되디. 전도 하자! 2023년 해피데이 6.25를 앞두고 우렁찬 함성과 함께 진행위원 세포 조직이 출범했습니다. 진행위원 세포는 기획세포, 행사진행세포, 총무세포, 홍보세포, 선물세포, 양식세포의 6개 조직세포로 각 세포마다 10명씩의 진행 동지들을 두어 총 60명으로 조직되었습니다. 진행위원장 동지는 서영태 장로, 총무는 이영호 안수집사, 서기는 최경자 권사가 맡았으며 각 세포마다 세포장 및 서기를 선출하여 풍성한 양식을 거두기 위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해피데이 진행위원 모임은 5월 4일부터 총 8주간 매주 목요일 저녁 7시 30분에 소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5월 4일 1차 진행위원 모임에서는 진행위원회를 이끌어갈 임원 동무들을 선출하고 해피데이 전도 공작 포섭에 대해 알아본 후 구체적인 전도 공작 목표를 세웠습니다. 6월 25일 예비신자 예배 출석 목표는 408명, 해피데이 등록 새신자 목표는 163명으로 일명 408, 163 작전을 위해 한 주간 밥 굶기 기도를 계획하고 세포 단위의 할 일을 확인했습니다. 5월 11일 2차 모임에서는 각 세포별로 모여 보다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분과별 회의 결과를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총무세포에서는 홍보 판때기를 만들어가지고 새신자 작전과 밥 굶기 기도를 독려하기로 했으며, 선물세포에서는 5월 21일 지급할 1차 선물과 추후 지급 예정인 2차 선물안에 대해 발표했고, 행사 진행 세포에서는 5월 28일 온 가족 초청주일 행사 진행에 관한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가장 많은 에민아이들이 출석한 가정에는 오막집에 30만원, 2등은 20만원, 3등은 10만원권 외식 상품권을 드립니다. 일단은 불신 에미나의 숫자가 많아야 하고, 둘째는 전체 에미나의 참석 숫자를 기준으로 판별합니다.
아직 새신자 포섭표를 작성하지 않으신 동무들은 기도하고 작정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뤄주실 것이라는 긍정 200%의 믿음을 가지고 모두 작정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불신자가 예비신자로, 예비신자가 초신자로 바뀌는 408 163 작전에 충성을 다합시다. 이상으로 해피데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